안녕하세요, 류호석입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 설명드릴 문제는 KOI 이천칠 년도 초등부 삼 번 모자이크 문제입니다. 풀이를 설명하는 순서는 문제를 먼저 설명드린 다음에 두 가지 풀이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문제는 R행 C열의 격자 모양 도화지에 N개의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K개의 색종이를 써서 구멍을 막아야 합니다. 이때 색종이는 무조건 격자 도화지의 밑변에 맞추어 붙여야 하며 서로 겹쳐서 붙일 수 있습니다. 또한 모든 색종이는 정사각형이고 크기가 동일합니다. 이때 N개의 구멍을 모두 막기 위한 색종이의 최소 크기를 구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예를 들어 아래와 같은 그림으로 구멍이 뚫려 있다면 네 개의 색종이로 이를 덮기 위해서는 적어도 크기 삼짜리 정사각형이 네 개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문제를 풀기 위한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방법을 먼저 설명드린 다음에 이걸 어떻게 빨리 구하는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구멍의 개수를 n이라고 하고 색종이의 개수를 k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도화지의 행과 열의 개수를 r과 c라고 하며 v를 백만이라고 잡겠습니다. 이 백만이라는 값은 r과 c의 최대값입니다. 그리고 xi와 yi는 각각 i번째 구멍의 행과 열 값입니다. 이제 저희는 저 k개의 색종이를 어떻게 쓸지를 고민을 해야 하는데요. 어떻게 붙이던 간에 가능한 색종이의 크기는 일 곱하기 일부터 v 곱하기 v까지 가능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적어도 v 곱하기 v의 색종이가 하나라도 있으면 무조건 모든 구멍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저것보다 큰 색종이에 대해서는 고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이 V가지의 색종이에 대해서 K개 이하의 개수로 모든 구멍을 막을 수 있는 색종이들을 찾아볼 것입니다. 즉, 함수 에프에이가 크기가 a 곱하기 a인 색종이 k개로 모든 구멍을 다 막을 수 있나? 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함수로 설정하겠습니다.
이 함수를 가장 큰 색종이부터 차례대로 물어보면, 즉 에프브이부터 에프원까지 하나씩 대답을 구하다 보면은 처음으로 불가능하다고 한 크기보다 하나 큰 값이 문제가 원하는 정답이 될 것입니다. 그럼 이 문제를 풀기 위한 것을 도식화해보면 A 곱하기 A라는 사이즈의 색종이가 K개 있고 도화지에 구멍이 뚫려 있는 상태일 것입니다. 이제 어떻게 이걸 막을지 보겠습니다. 아이디어는 왼쪽에 있는 구멍부터 차례대로 색종이로 막자입니다. 왼쪽에 있는 구멍도 언젠가는 어떤 색종이로 간에 막아야 하기 때문에 그걸 좀 고민을 해보면 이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왼쪽부터 차례대로 보기 위해서 구멍들을 정렬하겠습니다. 이 작업은 A에 관계없이 제일 처음 입력받은 직후에 한번 order n log n의 시간을 사용해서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왼쪽에 있는 구멍부터 하나씩 보면 제일 왼쪽에 있는 구멍을 색종이로 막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가장 이득이 될 것 같은 것은 이걸 가장 왼쪽으로 붙여서 색종이를 막는 것입니다. 즉 그림과 같이 초록색 색종이를 붙이면 저 구멍을 막으면서 동시에 이 뒤에 나올 구멍들까지 고려할 가능성이 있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왼쪽에 있는 구멍을 봤더니 운이 좋게도 이전에 붙인 색종이에 의해 막혀있기 때문에 굳이 추가적인 색종이를 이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같은 이유로 세 번째 구멍도 필요가 없습니다. 네 번째 구멍을 보았더니 이건 이제 색종이로 무조건 막아야 합니다. 같은 이유로 인해서 초록색 색종이를 가능한 한 오른쪽으로 붙이면 이 뒤에 나올 구멍들도 막힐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색종이를 붙인 다음에 오 번, 육 번 구멍을 보아도 여전히 막혀있기 때문에 칠 번 구멍으로 넘어갑니다. 칠 번 구멍의 경우에는 같은 이유로 인해서 색종이를 하나 더 붙여야 하고요. 팔 번 구멍은 필요가 없으며 구 번 구멍을 보았을 때는 같은 이유로 색종이를 하나 더 붙여야만 합니다.
즉 A는 삼인 경우에는 적어도 네 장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만약 입력받은 K가 사 이상이라면 삼 곱하기 삼 색종이로 구멍을 모두 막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 왼쪽부터 구멍을 막으면 최소 개수일까요? 왜냐하면 왼쪽부터 막았고 최대한 오른쪽으로 밀어서 색종이를 붙였기 때문에 가장 왼쪽에 있는 구멍을 막으면서 동시에 이 뒤에 나올 구멍들이 막힐 가능성을 최대한 열어주었기 때문입니다. 즉, 이와 같은 아이디어로 구멍을 막으면 최소 개수의 사용을 보장하며, 이렇게 했는데도 K보다 많은 색종이가 필요하다면 절대로 A 곱하기 A 사이즈로는 모든 구멍을 막지 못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즉, 에프에이 함수는 왼쪽 구멍부터 차례대로 색종이에 덮이는지 확인을 해야 하는데, 각 구멍마다 오더 일 만에 마지막 색종이에 덮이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구멍의 개수가 n개이므로 에프에이라는 질문 하나에 대해서 order n의 시간이 필요하게 됩니다. 이 질문을 v 곱하기 v 색종이부터 하나씩 사이즈를 줄여나가면서 f 함수를 수행을 하면 처음으로 no라는 대답이 나올 때 사이즈에 하나 더 큰 경우가 정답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총 시간은 v 곱하기 n이라는 시간이 걸리는데, 여기에 추가적으로 맨 처음 정렬하는 시간인 n 로그 n에 더한 것이 이 알고리즘의 시간 복잡도가 됩니다. 하지만 v가 백만이고 n이 천이기 때문에 이 알고리즘은 시간 초과가 나게 되는데요. 이를 좀 더 빠르게 수행하는 방법이 두 번째 풀이가 됩니다. 앞서 봤듯이 똑같이 f라는 함수를 만들고 일 곱하기 일부터 v 곱하기 v의 색종이들에 대해서 질문들을 던질 것입니다. 그 질문을 표로 한번 만들어 보면 일 곱하기 일부터 v 곱하기 v에 대해서 가능한지 가능하지 않은지를 f 함수에 넘겨서 대답을 구하면 만약 정답이 t라면 t 곱하기 t부터 v 곱하기 v까지는 전부 다 답이 yes라고 나올 것이고 일 곱하기 일부터 티 마이너스 일까지는 전부 다 no라고 나오게 될 것입니다. 이 사실을 이용하면 굳이 모든 크기에 대해서 대답을 구할 필요가 없습니다. 일단 저희는 정답이 어느 구간에 존재할 것인가를 입력을 받자마자 알 수 있습니다. 색종이를 밑바닥에 붙여서 붙여야 하기 때문에 적어도 가장 높이 붙어있는 점보다는 색종이의 크기가 크거나 같아야 합니다. 그것을 max yi라고 하면은 정답은 max yi 이상 v 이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제 목표는 저 구간을 최대한 좁게 만들어서 정답을 구하자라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제가 지금 보고 있는 구간을 L부터 R이라고 하면 제일 처음 상태에서 L은 max yi가 될 것이고 R은 V가 될 것입니다. 이제 어떤 작업은 계속 반복할 텐데 이 작업은 먼저 L과 R의 가운데를 M으로 찍습니다. 그러면 저 M에 대해서 F 함수를 수행을 하면 두 가지 대답이 가능한데요. 먼저 fm 값이 true인 경우를 보겠습니다. 에프엠이 true라면 이건 곧 m 곱하기 m 사이즈의 색종이를 k개 쓰면 모든 구멍을 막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m 곱하기 m보다 큰 색종이들은 모두 f 값이 true가 나올 것이기 때문에 굳이 f 함수에 대해서 물어볼 필요가 없는 구간이 됩니다. 즉, 정답이 존재할 수 있는 구간이 L, R에서 L, M으로 줄어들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케이스는 fm 값이 false가 나오는 것입니다. 이러면 m 곱하기 m 사이즈 이하의 색종이들은 당연히 false가 나올 것이기 때문에 정답이 존재할 수 있는 구간이 m 플러스 일 이상 r 이하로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첫 번째 케이스던 두 번째 케이스던 정답이 존재할 수 있는 구간이 기존의 구간의 길이보다 절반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아이디어를 사용을 해서 매번 L과 R의 가운데를 찍어서 F 함수에 대해 물어보면 저 구간의 길이가 일이 되는 순간, 즉 L과 R이 되는 순간은 정답이 존재할 수 있는 구간이 L 이상 R 이하라는 뜻이니까 곧 정답이 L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구간의 길이가 일이 될 때까지 몇 번 반복을 해야 하냐면 로그 V번 반복을 해야 하는데요. 그 이유는 한 번 F 함수로 호출할 때마다 구간의 길이가 절반이 되기 때문입니다. 정리하면 정답이 존재할 수 있는 구간을 L, R로 잡고서 이 구간의 숫자가 하나만 남으면 그게 곧 정답이 된다는 것입니다. 한 번 구간을 줄이기 위해서 에프에이의 대답을 order n에 구할 수 있습니다. 결국 f 함수를 log v번 부르기 때문에 총 시간 복잡도는 order n log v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parametric search라고도 부르며 아래에 그와 관련된 설명 영상에 대한 링크를 달아 놓겠습니다. 감사합니다.